숲속 재봉사의 꽃잎 드레스. 최향랑. 창비.
무슨 색깔 옷을 입을까? 빨간색 옷을 입은 날에는 춤을 추고 싶어. 노란색 옷은 깔깔깔 웃음이 나게 해.
초록색 옷을 입으면 마음껏 달리기 하고 싶어.
파란색 옷을 입은 날에는 가끔 혼자 있고 싶어.
갈색 옷을 입으면 멋쟁이가 된 기분이 들어.
보라색 옷을 입으면 노래가 절로 나오지. 분홍색 옷을 입으니까 어디선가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laughs> 흰색 옷을 입으면 물에 첨벙 뛰어들고 싶어.
매일매일 입고 싶은 옷이 달라져.
매일매일 다른 꽃이 피니까.